하늘의 목소리. 한 장. 신의 출현과 정체불명. 신비의 음성. 구름 한 점 없는 하늘 아래 태양은 평소보다 조금 더 높이 떠 있었다. 바람도 멈췄다. 마치 시간이 정지한 듯한 순간 도시의 모든 소리가 숨을 죽였다. 지하철이 달리던 레일 위에서 멈춰섰고 도로 위 차들은 아무 이유 없이 멈춰섰다. 편의점의 자동문이 닫힌 채 움직이지 않았고 증권거래소의 서버는 일순간 먹통이 되었다. 심지어 유튜브 생방송까지도 정지되었다. 모든 인류가 이 순간을 멈춤으로 인지했다. 하늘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 자체가 변했다. 그것은 이제 하늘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울림이었다. 그 울림은 인간이 말로 담기 어려운 소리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를 뒤흔드는 존재의 파동이었다. 한국 백성들이여. 그대는 신을 믿느냐? 목소리는 한 번에 다가오지 않았다. 동시에 모든 언어로 들려왔다. 각자 자신의 모국어, 자신의 신앙이 품고 있는 언어로. 그 음성은 모든 언어를 초월하여 모든 경전과 철학을 뛰어넘었다. 사람들은 말문이 막혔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자기 안에서 울리는 그 소리를 확인했다. 이건 하느님의 목소리야. 아니야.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해. 부처님의 자비심이 깃든 목소리 같아. 인샬라. 이건 알라의 계시야. 조상의 영혼이 돌아온 거야. 천존무상의 신성한 울림이야. 거짓 신의 음모일 뿐이야. 수많은 신념과 종교가 혼돈 속에서 각자의 이름을 붙였고 각각의 해석을 쏟아냈다. 그러나 어떤 이는 입술을 굳게 다물었고 어떤 이는 눈물을 흘렸다. 어떤 이는 무릎을 꿇었고 또 어떤 이는 주먹을 불끈 쥐었다. 그 무엇도 확실치 않았다. 모든 믿음이 흔들렸다. 그리고 다시 하늘이 울렸다. 이번엔 더욱 단호하고 분명하게. 나는 너희가 부르는 그 이름이 아니다. 나는 너희가 틀린 것도 맞은 것도 아니다. 나는 단 하나의 신이 아니며 모든 신의 기억이며 그 이전의 울림이다. 그 순간 사람들의 뇌는 마치 무언가 깨진 듯한 충격에 휩싸였다. 누구도 말을 잇지 못했다. 성경, 불경, 코란, 무속의 굿판. 모든 종교의 문장이 동시에 침묵했다. 신앙의 울타리가 와장창 무너졌다. 그 존재는 이름을 가질 수 없었다. 존재의 가장 근원적이며 모호한 형태였다. 신도 아니고 신들을 뛰어넘는 울림이었다. 도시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그 순간의 여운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가슴속에 남았다. 그날 이후 신학은 분열되었고 정치권은 흔들렸으며 과학자들은 그 소리를 포착하지 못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사람들은 알고 있었다. 그것은 공통의 환상이 아니었다. 모두가 들은 자신의 언어, 그러나 하나뿐인 물음. 그리고 그 물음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늘은 다시 푸르게 갈라졌다. 빛도 그림자도 잠시 멈춘 듯했고 하늘이라는 개념 자체가 청문, 청문, 이 되어 무언가 바깥에서 안을 들여다보았다. 이제 그 신비한 존재는 다시 묻는다. 생각하는 자, 상상하는 자, 쓰는 자에게. 너는 나를 믿느냐? 두 장. 신의 자기선언. 존재하지만 돕지 않는다. 하늘이 다시 침묵했다. 그러나 그 침묵은 전에 없던 무게를 품고 있었다. 사람들의 귓가에는 다시금 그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번에는 명확하고 냉혹했다. 더 이상 질문이 아니었다. 나는 존재한다. 그 단순하고도 무거운 선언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의 벽 같았다. 그 존재가 바로 신이었다. 그러나 다음 순간 그 말은 인간의 기대를 송두리째 부쉈다. 그러나 나는 너를 도와줄 수 없다. 이 선언은 인간의 심장을 찌르는 독설과 같았다. 도움의 손길, 기적의 약속, 자비로운 구원. 그 어떤 것도 없었다. 그저 존재만 할 뿐 개입하지 않는 감시자였다. 도시는 다시 멈추지 않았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멈추었다. 기도는 더 이상 응답을 기대하지 않았다. 하늘을 향해 손을 내밀던 손가락들이 차갑게 움츠러들었다. 마음속 깊은 곳에 깃든 희망의 불씨가 꺼져가는 듯했다. 신은 더 이상 묻지 않았다. 기다리지도 않았다. 더 이상 나에게 부탁하지 마라. 그 말은 명령이었다. 경고였다. 나는 죄 지은 자만 벌할 것이다. 그 심판의 선언은 공포였다. 구원의 신도, 조건 없는 사랑의 신도 아니었다. 오직 감시자요 기록자. 삶의 무게를 직접 나누지 않고 오직 결과만 판단하는 차가운 존재였다. 인간은 이제 두 갈래 길 앞에 섰다. 스스로를 구할 것인가? 아니면 운명을 남에게 맡길 것인가? 기도가 무의미해진 세상에서 선택은 온전히 인간의 몫이었다. 그 도움 없는 신 앞에서 스스로 일어설 수밖에 없었다. 그동안 신앙이란 이름으로 감싸온 수많은 감정과 기대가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다. 도와달라는 외침은 이젠 단순한 핑계로 드러났다. 노력 없는 바람, 책임 회피에 숨겨진 얼굴이었다. 기도는 신을 소원 자판기로 전락시킨 자들의 자기기만이었다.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기적이 올 거야. 내게 복만 내려다오. 그 모든 바람들이 신의 선언 앞에서 폭로되었다. 신은 오래 참았다. 그러나 그 한계는 분명했다.
이제 신은 내려왔다. 심판도 구원도 아닌 단 한 줄의 진실만을 남기고 나는 존재한다. 그러나 나는 너를 도울 수 없다. 나는 죄 지은 자만 벌할 것이다. 그날 이후 인간은 더 이상 신에게 기대하지 않았다. 기도는 침묵으로 변했고 믿음은 의심으로 바뀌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은 여전히 존재했다. 그 존재는 더 이상 도움의 대상이 아니라 시험과 책임의 기준이 되었다. 인간은 마주해야 했다. 운명은 더 이상 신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 임을. 삶은 더 이상 신의 선물이 아니라 스스로 짊어져야 할 짐, 임을. 그 선언은 신에게 묻는 마지막 질문 같았다. 그럼 너는 왜 존재하는가? 그러나 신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 침묵은 다시 한번 인간에게 무거운 무언가를 남겼다. 이제 인간은 스스로의 내면과 싸워야 했다. 신 없는 세상에서 믿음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도움 없는 세상에서 희망은 어떻게 꽃피워야 하는가? 그리고 그 싸움은 누구에게도 대신 맡길 수 없는 각자의 전쟁이었다. 세 장. 신과 인간의 관계 재정립. 책임과 선택의 시대. 신이 존재를 선언했고 도움을 거부한 이후 인간은 자신 앞에 놓인 잔혹한 진실과 마주했다. 더 이상 하늘에 손을 뻗어 기적을 바라는 시대는 끝났다. 기도는 침묵으로 대답받았고 신은 죄 지은 자만 벌할 것이라고 선언했다. 그럼 이제 믿음은 무엇인가? 기도는 무엇인가? 수천 년 동안 인류는 신에게 자신의 삶을 맡겼다. 희망을 걸었고 때로는 핑계를 댔다. 나는 노력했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 나의 운명은 신의 뜻이다. 그러나 이제 이 모든 말들은 무너졌다. 기도가 응답을 받지 못하는 세상에서 믿음은 더 이상 확신, 이나 위안이 될 수 없었다. 그것은 무기력의 가면이었으며 책임 회피의 도구였다. 많은 이들이 무릎을 꿇고 되뇌었다. 신이 나를 버렸다. 이제 나 혼자다. 운명도 죄도 내 선택이다. 이 순간 인간은 책임이라는 무게와 처음 마주했다. 그 무게는 무겁고 차갑고 때론 숨 막혔다. 책임은 무언가의 결과에 대한 내 것이라는 인정이다. 선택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라는 자각이다. 하지만 인간은 본능적으로 이 무게를 피하려 했다. 운명론과 신의 뜻은 그런 부담을 덜어주는 환상이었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말했다. 나는 운명이라서 어쩔 수 없다. 죄를 지은 건 나지만 그것도 신의 시험이었다. 내 삶은 신이 정한 길이다. 이제 그 모든 변명은 신의 침묵 앞에서 무너졌다. 신은 묵묵히 죄 지은 자만 벌할 것이라고 했고 벌은 미리 정해진 것이 아니라 선택의 순간까지 열려있다고 했다.
이 말은 자유의지와 책임의 완전한 복합체였다. 인간은 선택할 자유가 있지만 그 결과에 대해 온전히 책임져야 한다. 그렇다면 책임은 어떻게 받아들여져야 할까? 단순히 죄와 벌의 문턱을 넘어 인간 존재의 본질에 다가가는 길이다. 책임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자기 자신과 세계를 더 이상 속이지 않는 것이다. 노력하지 않으면서 결과만 원하지 않는 것이다. 불평하고 남 탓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기에 신은 도와줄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도움은 핑계가 되기 쉽기 때문이다. 이제 인간은 스스로 길을 찾아야 한다. 외부의 구원자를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문제를 직시하고 해결책을 모색해야 한다. 그렇다고 이 길이 고독하거나 절망적이기만 한 것은 아니다. 책임과 선택이 주는 무게는 자유와 존엄의 근원이다. 내 선택의 결과에 대해 온전히 내 것이 되는 순간 인간은 진정으로 성숙한다. 하지만 그 과정은 쉽지 않다. 내면의 갈등, 사회적 압력, 과거의 상처가 끊임없이 발목을 잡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의 부재는 인간을 더욱 강하게 만들기도 한다. 무엇보다 책임과 선택은 사회적 차원에서도 재정립되어야 한다. 국가와 공동체, 그리고 개인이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도울 것인가. 책임은 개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공유되는 것이기도 하다. 이 시대는 신의 심판 아래에서 인간이 스스로의 윤리와 도덕을 재정립해야 하는 시대다. 이 책임과 선택의 시대는 곧 새로운 인간성의 탄생을 예고한다. 기도의 침묵 속에서 새로운 목소리가 자라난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다. 내가 내 운명을 쓴다. 나는 나의 신이다. 이 선언은 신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과의 관계를 재구성하는 것이다. 더 이상 신의 뜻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신과 함께 책임지는 새로운 관계이다. 무엇보다 신 없는 시대의 인간은 다시 믿음을 정의해야 한다. 그 믿음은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에서 우러나는 자신에 대한 신뢰가 되어야 한다. 그 믿음이 없다면 인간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책임을 받아들이고 선택하는 자는 비록 불완전할지라도 더 인간답다. 그들이 바로 이 시대의 주인공이다. 네 장. 종교와 신앙의 붕괴, 믿음의 불꽃이 타오르다. 신의 선언이 지나간 후 세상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뒤바뀌었다. 도시는 여전히 돌아갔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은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처럼 뒤숭숭했다. 기존의 신념과 믿음의 기둥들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 흔들림은 결국 붕괴로 이어졌다. 수많은 경전이 불타올랐다. 성경, 불경, 코란, 주술서, 신비로운 예언서들까지 그것들은 더 이상 사람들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지 못했다. 한 줌 재가 되어 하늘로 흩날리는 그 잿더미 속에서 사람들은 분노했고 배신감을 느꼈으며 무언가를 붙잡으려 몸부림쳤다. 왜 도와주지 않는 거야? 왜 신이 침묵하는 거지?
우리가 믿음을 잃는다면 무엇이 남는가? 분노와 절망은 새로운 신앙의 씨앗이 될 수 있었지만 동시에 더 큰 혼돈의 불씨가 되었다. 기존 종교 지도자들은 갈등과 분열에 휩싸였다. 그들은 신의 선언을 해석하려 애썼으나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다. 어떤 이는 신의 뜻을 굳게 믿으며 침묵을 강요했고, 어떤 이는 신이 인간에게 더 이상 관심이 없다고 선언하며 무신론으로 나아갔다. 대중들은 혼란에 빠졌다. 기존 믿음과 전통이 무너진 자리에는 새로운 불확실성과 불안만이 자리했다. 종교는 더 이상 위안을 주지 못했다. 그렇다고 새로운 대안이 즉시 생겨난 것도 아니었다. 그 가운데 어떤 이들은 조용히 자신에게 물었다. 진짜 믿음이란 무엇인가? 나는 왜 믿는가? 믿음이 사라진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믿음은 단순한 의례나 교리에만 머물지 않았다. 그것은 존재의 근간이자 삶의 의미를 묶는 끈이었다. 그러나 이제 그 끈이 끊어져 버린 것이다. 그렇기에 믿음의 붕괴는 단순한 종교적 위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 존재의 정체성에 대한 근본적 도전이었다. 도시 곳곳에서는 믿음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다. 어떤 이는 절망을 딛고 새로운 신앙을 창조했다. 그 신앙은 더 이상 외부의 신이 아닌 내면의 자기 신성을 찬양했다. 그것은 자기 책임과 자기 사랑의 신앙이었다. 또 어떤 이는 인간의 이성, 과학, 그리고 경험에 기반한 삶의 방식을 새롭게 세웠다. 신앙이 붕괴된 자리에서 이성은 새로운 희망의 불씨가 되었다. 그러나 이 길 역시 쉽지 않았다. 무신론과 자기 신앙 사이에서 많은 이들이 갈등했고, 그들은 때로 고독과 절망, 때로는 냉소와 회의에 빠졌다. 기존의 신앙체계가 붕괴한 그 자리에 남은 것은 의문과 불확실성이었다. 이 의문은 사람들을 더욱 성숙하게 만들 수도 있었고, 또한 그들을 무력하게 만들 수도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혼돈 속에서 한 가지 분명한 진실이 드러났다. 믿음은 단지 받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믿음의 불꽃은 꺼지지 않았다. 그것은 죽음에서 부활했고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피어났다. 다섯 장. 침묵과 심판의 시대, 인간 스스로 구원해야 한다. 신의 목소리가 사라진 이후 세상은 전혀 다른 풍경을 맞았다. 그 침묵은 이전의 어떤 소리보다 더 무겁고 깊었다. 천둥소리처럼 울리던 신의 말이 멈추자 사람들은 허공을 바라보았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하늘은 더 이상 희망의 약속이 아니었다. 나는 존재한다. 그러나 너를 도울 수 없다. 그 선언은 인간의 가슴에 칼날처럼 꽂혔다. 신은 이제 더 이상 구원자가 아니었다. 그는 심판자, 감시자, 그리고 차가운 기록자였다. 도시의 불빛 아래 사람들은 혼란에 빠졌다. 기도하던 손은 멈추었고 입술은 굳어붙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신에게 기대지 않았다. 스스로를 구해야 했다. 이제 인간은 자신에게 묻기 시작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인가? 나는 나를 구할 힘이 있는가? 내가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인가? 구원은 더 이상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았다. 그것은 스스로의 손끝에서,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것이었다. 침묵 속에서 인간은 자신과 맞서야 했다. 고독했고, 두려웠고, 때론 무너졌다. 하지만 그 무너짐 속에서 다시 일어섰다. 신의 부재는 절망이었지만 동시에 자유였다. 구원은 선택이었고 책임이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쉽지 않았다. 많은 이들은 다시 길을 잃었다. 그들은 신이 없는 세상에서 길을 찾으려 애썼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갈등과 상처가 태어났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일부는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다. 그들은 신의 심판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죄와 어둠을 마주했고 그 어둠을 뚫고 나아갔다. 그들의 이야기는 작고 보잘것없었지만 그것은 진정한 구원의 시작이었다. 구원은 더 이상 외부의 선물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되는 혁명이었다. 침묵은 그 자체로 심판이었다. 그러나 그 심판은 처벌이 아니라 깨달음이었다. 너는 스스로를 구할 수 있다. 너의 운명은 너의 손에 있다. 그 깨달음은 무거웠고 고통스러웠다. 그러나 그것은 동시에 해방이었다. 침묵 속에서 울려 퍼지는 인간의 목소리는 더 이상 신을 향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향한 다짐이며 약속이다. 나는 나를 구할 것이다. 나는 나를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신의 심판 이후 인간이 남긴 가장 강렬한 울림이다. 여섯 장. 남겨진 질문과 인간의 미래, 신 없는 시대의 목소리. 신이 존재를 선언하고 도움을 거부한 후 인간은 홀로 남겨졌다. 그 침묵은 무겁고도 깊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었다. 신의 침묵은 단순한 부재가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에게 던진 거대한 질문이었고 미지의 미래에 대한 초대였다. 너는 나를 믿느냐? 그 질문은 단지 신앙 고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존재에 관한 물음이며 삶의 본질에 관한 탐구였다. 신 없는 시대에 인간은 어떻게 목소리를 낼 것인가? 어떤 언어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할 것인가? 이제 더 이상 하늘에 기대지 않는 대신 인간은 자신에게 귀 기울여야 했다. 내면에서 울리는 소리를 듣고 스스로와 대화하며 스스로를 설득해야 했다. 그 목소리는 처음에는 작고 불안했다. 혼란과 두려움 속에서 흔들렸다. 하지만 그 속에서 점차 힘을 얻고 뚜렷해졌다. 나는 나다. 나는 내 삶의 주인이다. 나는 내 운명을 쓴다. 이 선언들은 신의 목소리를 대체하는 새로운 울림이었다. 그것은 절망 속에서 피어난 희망이며 고독 속에서 자라난 연대였다.
인간은 스스로를 구원해야 한다. 그 길은 쉽지 않다. 고통과 시련이 뒤따른다. 하지만 그 길은 자유롭고 존엄하다. 더 이상 기도라는 이름의 소망을 바라는 대신 행동이라는 이름의 책임을 짊어진다. 과거의 신앙과 달리 이 신 없는 믿음은 외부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것은 내면의 힘이며 자신에 대한 신뢰다. 이 신 없는 시대에 인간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서로의 목소리를 듣고 함께 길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신화가 태어난다. 신화는 더 이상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선택에서 만들어진다. 그 신화는 불확실하지만 그만큼 살아 숨모인다. 과거의 신화보다 더 현실적이고 더 치열하며 더 진실하다. 나는 나의 신이다. 그러나 그 속에 남겨진 마지막 진실은 냉혹했다. 신에게 기도하던 자들, 이제부터의 기도는 말이 아니라 행위가 되어야 한다. 로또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같은 기도는 이제 무의미하다. 그가 날 사랑하게 해주세요도 마찬가지다. 그 어떤 간구도 신은 들어주지 않는다. 대신 신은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보고 죄를 벌하겠다고 했다. 그 말은 곧 인간 스스로가 선과 악의 기준을 정립하고 판단하고 살아야 한다는 뜻이다. 기도는 더 이상 소망의 언어가 아니다. 그것은 행동으로, 선택으로, 책임으로 대체되어야 한다. 신이 침묵한 세상에서 인간은 오직 자신의 발걸음으로 길을 내야 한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믿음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